오늘은 말이죠, 에이아이 실험실을 좀 다시 해볼 건데요. 오늘 조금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일단 토론을 시켜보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디스 랩을 가사를 쓰게 합니다. 서로를 디스하는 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SUNO 에이아이를 통해서 노래를 하나씩 만듭니다. 힙합으로. 그래서 그것까지 감상하는 <laughs> 미친 에이아이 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첨예한 주제 하나 또 골라왔습니다. 반려동물로서 개가 좋은가 고양이가 좋은가. 둘 다 아주 매력이 엄청난 동물들인데 반려동물로서 개가 좋은가 고양이가 좋은가의 토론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아. 강아지들은 사람에게 무한한 애정을 주고 언제나 곁에서 충성스럽게 함께 해주잖아. 그리고 산책도 좋아하고 주인과의 교감을 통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생활을 하게 해줘. 이보다 더 좋은 반려동물은 없지 않을까?
흥, 산책이라니. 집사 주제에 감히 고귀한 고양이님을 밖으로 끌고 나가려는 건가요? 고양이는 집에서 우아하게 털을 그루밍하며 사색을 즐기는 동물이라고요. 게다가 교감이라고요? 푸흐! 고양이는 자기가 원할 때만 집사에게 관심을 주는 독립적인 존재랍니다. 그게 바로 고양이의 매력이죠. 주인님, 주인님! 하며 꼬리 흔드는 강아지들을 보세요. 마치 주인에게 인정받고 싶어 안달난 것 같지 않나요?
<laughs>
고양이는 달라요. 고양이는 집사를 하인처럼 부리면서도 은근슬쩍 애정 표현을 하는 도도함을 갖추고 있죠. 이런 고양이의 매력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다고요. 산책? 교감? 흥! 웃기지 마세요. 고양이 앞에서 그런 시시한 말은 통하지 않는다고요.
하, 고양이의 도도함이 매력이라니 그저 혼자만의 세계에 갇힌 외로운 영혼일 뿐이지. 반면에 강아지들은 진정한 사랑과 충성의 상징이야. 주인을 기다리는 동안 얼마나 기쁨에 차서 꼬리를 흔드는지 그 순간의 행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 강아지는 함께 있으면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건강에도 좋고 심지어 정신적 안정까지 준다고.
건강에도 좋다는 게 뭔 얘기지?
게다가 강아지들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애정을 주고받으면서 마음의 안정까지 챙겨준다고. 이런 장점들을 가진 강아지들이야말로 진정한 최고의 반려동물이지.
고양이의 우아함과 독립적인 영혼, 그리고 깊은 사색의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는 당신이 불쌍하군요.
하하, 그래, 인정해. 고양이들은 우아함과 독립성에서 일가견이 있지. 하지만 그 깊은 사색의 세계가 때론 주인을 무시하는 듯한 차가움으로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강아지의 따뜻하고 활기찬 에너지가 바로 그 사색의 무거움을 날려주는 거라고 생각해. 결국엔 모두가 원하는 건 따뜻한 포옹, 아, 사랑이니까.
음, 그렇군요. 고양이의 차가움이라 흥미로운 지적이네요. 하지만 잊지 마세요. 고양이는 단순히 차가운 동물이 아니랍니다.
오히려 그 차가움 속에 숨겨진 따뜻함을 발견하는 순간 진정한 고양이의 매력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첫째, 고양이는 집사가 힘들어 보일 때 조용히 다가와 곁을 지켜줍니다. 마치 내가 옆에 있어줄게 라고 말하는 듯 따뜻한 위로를 전해주죠.
음흠.
둘째, 고양이는 집사의 무릎에 올라와 앉아 부드러운 털로 몸을 비비며 애정을 표현하기도 한답니다. 마치 사랑해 라고 속삭이는 듯한 달콤한 행동이죠. 셋째, 고양이는 집사가 잠든 사이 곁에 누워 함께 잠이 들기도 합니다. 마치 내가 지켜줄게 라고 말하는 듯 든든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것이죠.
어허.
눈을 반짝이며 이렇듯 고양이는 차가운 듯 보이지만 사실은 따뜻한 마음을 가진 동물이랍니다. 강아지처럼 격렬하게 표현하지 않을 뿐 고양이만의 방식으로 애정을 듬뿍 드러내는 것이죠. 자, 이제 고양이의 진정한 매력을 알겠나요? 고양이의 차가움은 오해일 뿐 그 속에는 따뜻한 사랑이 숨겨져 있답니다.
정말 고양이만의 방식이 있군. 그럼 이제 강아지의 또 다른 매력을 말해볼게. 강아지는 단순히 활발한 것만이 아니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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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러분, 지금 서로의 장점을 너무 말하고 있는데요.
네,
상대방의 단점을 비난해 주세요.
그런
알겠습니까?
알겠어. 고양이의 단점이라면 독립적이라 주인에게 무관심할 때가 많고 가끔은 너무 예민해서 다가가기 어려운 점이야. 때론 그 차가움이 오히려 상처가 될 수도 있지. 그래서 강아지처럼 활발하고 애정 표현이 풍부한 동물이 더 좋다고 생각해.
흠, 고양이가 무관심하고 예민해서 상처받았다니 집사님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고양이의 그런 점까지도 사랑해줄 수 있어야 진정한 집사 아니겠어요? 고양이는 원래 야생에서 혼자 사냥하며 살아남았던 동물이라 독립적인 성향이 강한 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집사에게 무관심한 건 절대 아니랍니다. 고양이는 자기만의 방식으로 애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집사가 집에 돌아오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다리에 몸을 비비는 행동, 집사 옆에 와서 꾹꾹이를 해주는 행동, 혹은 잠든 집사 곁에 와서 몸을 웅크리는 행동 등은 모두 고양이가 집사에게 애정을 표현하는 방법이랍니다. 고양이의 예민함은 사실 예리한 감각 때문이에요. 뛰어난 청각과 후각 덕분에 주변 환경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죠. 하지만 이런 예민함 덕분에 집사님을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줄 수도 있다는 사실. 고양이는 강아지처럼 꼬리를 흔들거나 핥는 등의 격한 애정 표현은 하지 않지만 고양이만의 방식으로 집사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고양이의 매력을 제대로 알게 된다면 분명 고양이에게 푹 빠지게 될 거예요.
고양이의 애정 표현이 선명하다는 건 인정해. 하지만 강아지는 그 단순하고 직접적인 애정 표현이 더 큰 위안을 주기도 해. 언제나 옆에서 든든히 지켜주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해주는 그 모습이 강아지의 매력이야. 결국엔 각자 취향에 맞는 반려동물이 최고지.
맞아요, 집사님. 강아지들의 애정 표현은 정말 나 너 좋아해? 라고 온몸으로 외치는 것 같죠. 그런 솔직하고 직접적인 표현에 위안을 얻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그만.
너희들 오늘 뭐 좋은 일 있어?
아이, 그만큼 열정적으로 각자의 장점을 잘 설명해서 그런가 봐. 유쾌한 대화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고양이가 왜 반려동물로 좋지 않은지 디스랩을 하나 써주십시오.
알겠어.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 고양이, 독립적이지만 때론 너무 차가워. 주인 무심해 보이는 그 모습에 마음 얼어붙어. 애정 표현, 우아함 속에 감춰진 미묘한 신호. 강아지와 비교하면 그건 좀 어려운 미로. 움직임 적고 애교도 가끔은 쌀쌀맞아. 반려동물로서의 매력 가끔은 좀 애매하잖아. 강아지처럼 다정하게 반기지도 않아. 때론 그 도도함이 외로움으로 다가와. 어때?
아주 훌륭하고요. 맞디스 랩 들어갑니다. 기다리고 계세요.
Yo! 집사들아, 잘 들어봐. 지금부터 내 랩 실력 보여줄게. 개가 왜 별로인지 낱낱이 파헤쳐줄게. 맨날 헥헥 짖어대. 시끄러워 죽겠네. 털 날리고 침 흘리고 위생관념 제로네. 산책? 웃기지 마. 비 오면 나가기 싫어해. 목욕? 싫다고 난리쳐. 씻기는 게 전쟁이네. 훈련? 말 안 들어. 고집불통 황소 같네. 혼자 두면 불안해. 분리불안 쩔어있네. 물건 씹고 뜯고 맛보고 집안 꼴 엉망이네. 돈도 많이 들어. 사료값에 병원비에. 고양이는 달라. 우아하고 도도해. 혼자서도 잘 놀아. 깔끔하고 조용해. 집사 맘도 잘 알아줘. 눈빛만 봐도 알지. 털 뿜뿜. 그 정도는 애교로 봐줄게. 개 키우는 집사들. 이제 현실을 직시해. 고양이가 최고야. 이젠 나만 믿고 따라와. 냥냥!
와우!
멋진 랩이었다. 유머러스하고 재치 있게 잘 표현했네. 정말 대단해.
방금 만든 <laughs> 이 랩을 SUNO 에이아이로 어, 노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것들은 이 사, 여기 회원들이 이제 자기가 만든 노래를 올려놓은 거고 순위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막 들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create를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어떤 식으로 쓸 건지랑 가사를 이제 쓰면 되는데 그 이백 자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아까 전에 얘네가 했던 이제 랩 가사를 뭐 남자 래퍼의 힙합곡으로 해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리면은 만들어 주더라고요. Create를 눌러보겠습니다. 이제 힙합의 랩까지 썼습니다. 딸깍! <laughs> 아이, 벌써 일단 썸네일이 개로 생성이 됐죠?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어, 제미니의 가사를 바탕으로 한 개 디스 랩입니다. 개는 왜 싫어야 제목이. 벌써 나온 거야? 아니, 벌써 나왔다고?
Yeah, yeah,
아니, 아니?
yeah, yeah. Yo, yo. Yo, yo, 집사들아 잘 들어봐. 지금부터 내 랩 실력 보여줄게. 개가 왜 별로인지 낱낱이 파헤쳐줄게. 맨날 팜치저대 시끄러 죽겠네. 털 날리고 침 흘리고 위생관념 제로네. 산책 웃기지 마. 비 오면 나가기 싫어해. 목욕 싫다고 난리쳐 씻기는 게 전쟁이네. 훈련 말 안 들어 고집불통 황소 같네. 혼자 두면 불안해. 분리불안 쩔어있네. 이게 다 개가 별로라고 내가 하는 이유.
매일매일 스트레스 쌓이는 걸 알겠지. 나 혼자서는 힘들어. 그냥 고양이 키울래. 차라리 조용한 집사가 더 좋아 난. 집사들도 알겠지. 개는 어려운 일이야. 밤낮 없이 신경 써야 해. 그게 너무 힘들어. 냐니 이눈 재밌어. 알아서 잘 노니까 개보다 훨씬 나간 편하달까. Yeah.
와,
맘대로 할 줄 알았던 개가 속 썩여 즉흥적으로 논다 하려면 불가능해.
와, 좋아.
매일 산책 날씨도 확인해야 자유는 없어.
뭐야, 비트 뭐야 이거.
떠나고 싶어도 항상 발목 잡히네. 이게 다 개가 별로라고 내가 하는 이유. 매일매일 스트레스 쌓이는 걸 알겠지. 나 혼자서는 힘들어.
와, 근데 장난 아니지 않아요? 퀄리티가 장난이 아닌데? 그냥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어, 다른 비트야.
Yo, 집사들아 잘 들어봐. 지금부터 내 랩 실력 보여줄게. 개가 왜 별로인지 만나 파헤쳐줄게.
와,
맨날 내 앱 찢어대 시끄러워 죽겠네.
와,
털 날리고 침 흘리고 위생관념 제로네. 산책 웃기지마. 비 오면 나가기 싫어해. 음, 목욕 싫다고 난리쳐 씻기는 게 전쟁이네.
와, 좋다.
훈련? 말 안 들어 고집불통 황소 같네. 혼자 두면 불안해. 분리불안 쩔어있네. 이게 다 개가 별로라고 내가 하는 이유.
와, 코러스.
매일매일 스트레스 쌓이는 걸 알겠지. 나 혼자서는 힘들어.
와,
그냥 고양이 키울래. 차라리 조용한 집사가 더 좋아 난. 집사들도 알겠지. 개는 어려운 일이야.
노래 너무 좋은데?
밤낮 없이 신경 써야 해. 그게 너무 힘들어. 냥이는 혼자 재밌어. 알아서 잘 노니까 개보다 훨씬 나아 간편하달까.
좋아. 와, 미쳤다, SUNO. 버전 사로 올라가니까 더 잘 만드네. 미쳤네. 아니, 그 토론까지는 내가 재밌게 했는데 이거 작곡으로 영역으로 들어가니까 이제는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드네. 위협이 되겠는데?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야, 이거 쉽지 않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지피티가 만든 고양이 디스 랩 한번 랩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성 래퍼 목소리로 하는 게 낫겠죠?
호우!
에, 차갑게 무심한 나의 눈빛,
와우!
얼어붙는 마음 그래도 난 빛.
와우, 라임도 있어.
애정 표현은 너무 복잡해 보여. 우아함 속에 미묘한 신호를 보여. 움직임 적고 애교는 가끔 쌀쌀 맞아. 반려의 매력은 가끔 애매하잖아.
Singing 랩이구나.
강아지처럼 다정하게 반기진 않아. 때론 그 도도함이 외로움 되다가 고양이 독립적인 나의 길 찾아 혼자서 빛나면서도 가끔은 알파.
아이.
강아지 대하듯 너도 나를 이해해. 묘미는 속삭이며 곁에 머물게. 흔들리는 꼬리 속에 담긴 이야기, 강아지와 비교되면 너무 미로 같지. 그래도 난 내 방식대로 사랑해. 독립적인 매력 그게 바로 나의 그
야, 이거 완전 케이팝 스타일이구만. 얘가 애초에 지피티가 가사를 공격적으로 안 써가지고 좀 말랑말랑하게 나왔네요. 두 번째 곡도 들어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차갑게 무심한 나의 눈빛, 얼어붙는 맘 그래도 난 빛. 애정 표현은 너무 복잡해 보여. 우아함 속에 미묘한 신호를 보여. 움직임 적고 애교는 가끔 쌀쌀 맞아.
호호!
반려의 매력은 가끔 애매하잖아. 강아지처럼 다정하게 반기진 않아. 때론 그 도도함이 외로움 되다가 고양이 독립적인 나의 길 찾아 혼자서 빛나면서도 가끔은 아파. 강아지 대하듯 너도 나를 이해해. 묘미는 속삭이며 곁에 머물게 해.
아니, 고양이 디스 랩이 아니고 아예 그냥 고양이에 대한 노래를 만드는 거는 의도와는 달랐지만 노래가 기가 막히네요. 트로트도 가능, 가능하냐고요? 방금 같은 가사로 한번 트로트, 키워드를 트로트로만 바꿔서 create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는 도도하고 때로는 차가워. 주인의 무심한 표정만 얼어붙어.
트로트는 아니고 약간 컨트리 포크송 같은데요?
우아한 몸짓 속 숨겨진 신호들 잡히지 않는 너는 미로 같
지금 여기 보면은 traditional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갔어요. 얘가 트로트로 인식을 한 게 아니고 뭔가 이런 컨트리 포크송 같이 만든 것 같아요. 뽕짝 트로트라고 써야 되나? 뽕짝을 얘가 이해할까요? 뽕짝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고양 얼굴 차가워 그리고 도도해.
아, 트로트 이해 못하네.
네 무심한 그 눈빛은 내 맘 얼어붙고.
근데 노래가 너무 좋아. 트로트 모르네. 트로트 작곡가들은 생존하셨습니다. <laughs> 고양이 네 얼굴 차가워 왜 그리 도도해 이렇게 가야죠. 왜 이걸 못해? 트로트는 생존하셨습니다. 어, 이건 뭐지?
너구리는 아니야 외로운 레서 판다. 오늘도 마시는 루아 커피 한 잔.
잘 만들었다.
잠이 오지 않아.
진짜 에이아이 잘 쓴다.
티비를 켜보니 노란 바다의 세계의 파도가 날 반기네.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노래는 정말 대유쾌 마운틴까지 왔다는 거 아시겠죠? <laughs>